나 녹화 파일 공간 생각도 안 하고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씨. 어디부터 끊겼지? 별로 안 끊겼을 거예요. 계속 욕하고 있었으니까. 오히려 녹화 끊으니까 바로 마녀 보스전까지 왔네. <gasps> 욕을 너무 심하게 하시는데? 저승사자 자체를 엿먹일 수 있다고? 그러니까 혼자 오래 살겠다는 얘기 아니야. 가족끼리만. 아이 나 진짜. 보스전! 마녀! 항아리의 마녀. 할머니. 이름이 그냥 할머니야? 뭐야? 헉! 패턴 봅시다. 오우. 어려운 건 없네요. 오, 뭐야. 저것도 공격 판정인가? 오, 뭐야? 응? 잠깐만, 뭔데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오. 아, 잠깐, 아, 이거 굴렀는데. 대충 알았어요, 근데 패턴. 하나, 둘. 아, 근데 이게 치는 게 어려워. 아! 아, 통 같네 진짜. 이럴 때 도망갔다가 도망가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하고 포탄 쏘고, 그죠? 아니 이걸 왜? 어이가 없네 진짜. 뭐야 이건 또. 오, 오이씨. 오, 오, 그래도 좀 딜탐 해주고. 둘, 셋, 넷, 다섯. 오씨. 아, 이거 튕겨낼 수 있는 거였어? 아이씨. 하나, 둘. 이게 좀 무섭거든요, 지금? 아이씨. 어떻게 거기 정확히 던지냐. 아, 이거 패턴 파악을 초반에 못해갖고. 다시 갑시다. 아, 진짜 너무 싫어, 진짜 나 저거. 어쩌라고. 이런데 왜 낙댐을 만들어 놓는 거야, 짜증나게. 좋아요. 이게 더 세지, 데미지가? 어. 오. 둘, 셋, 넷, 다섯. 자, 이거 칠 필요 없어요. 피할 필요 없어. 피할 필요 없었어, 알고 보니까. 아까보다 더 수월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아. 아! 둘, 셋, 넷, 다섯. 안 피해도 돼요. 오케이. 이 페이지는 없는 것 같거든요, 보니까. 지금이 기회. 내 강공격도 한번 써보자. 아이, 잠깐만. 이 페이지 되니까, 저거 하면서 그것도 하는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아! 아, 내가 너무 욕심냈어. 아이씨. 거의 다 잡았는데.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멀리서 그냥 쏩시다. 가까이서 하니까 내가 욕심을 내서 때리게 돼. 아! 아니 뭐야 이거. 예측샷을 날리네. 아 진짜. 둘, 셋, 넷, 다섯. 자, 욕심낼 필요 없어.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아이, 쉬운 보스인데 왜 자꾸 욕심내갖고. <laughs> 오. 아, 항아리 영혼이 들어오는 건가? 지금? 항아리 마녀? 그런 거 같은데. 뭐야 갑자기. 아, 죽어갖고 여기 얘한테 왔구나. 그릇에 노파이셨던 분. 참, 손자는 어떻게 됐어? 아, 살았네 손자는.
항아리에 유골이 담겼네. 죽을 사람은 죽어야지. 계속 살았대잖아, 불사의 그걸로. <laughs> 됐지? 오케이. 여기에 그냥 그대로 묻어버렸네? 내 핏자국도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럴 수가. 여기는 못 가겠지? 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네. 돌아갑시다. 잘했다고 해주려나? 어, 뭐야. 아예 닫혀버렸어. 어, 뭐야? 잠깐만. 아까랑 좀 다른 곳인데? 뭐야? 응? 뭐지? 이게 어디야? 아, 이 사람이 그 주인이구나. 나의 문해군주. 까마귀로군. 반갑네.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지? 잠그는 걸 잊어버렸다고? 불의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많이 하네. 아까 그 항아리맨도 그렇고. 보상도 줘? 보상 주면 나야 좋지. 뭐야? 아니, 나 팰라고? 그러지 마. 어, 깜짝이야. <laughs> 뭐야, 씨. 어이가 없네. 어, 뭐야. 문을 잘못하고 왔구나. 문을 잘못하고 와서 여기까지 왔네. 군주까지. 이 사람이 우리 주인이구만. 어. <laughs> 아니, 더 큰 거 가져왔는데 뭘 이놈이 훔쳐갔다고. 아니, 융통성 없네. 아, 진짜. 뭐야. 까마귀 임무를 실패해버려서 그걸 직접 없앤 창고에 둬야 했다더라고. <laughs> 아, 진짜 부럽다. 이게 타자 덕후 아니야, 타자 덕후. 업그레이드, 오, 소울 많이 줬네요. 그러면은 마법 업그레이드 하고 됐다. 저장 자동으로 되나? 오, 거대 영혼 여기 있네. 항아리 마녀의 거대 영혼. 약간 가족을 위해서 이제 불사의 그거를 얻기 위해 항아리를 썼는데, 근데 이제 저승의 이치에 안 맞았던 거지. 그리고 저주를 또 받은 거죠. 결혼 반지도 얻었고, 항아리 마녀의 반지. 그치, 수명을 넘어가면은 커지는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었다.